바스락 바스락. 늦가을 저녁, 플라타너스 잎들이 바람에 휩쓸려 하늘거렸습니다. 노란 은행잎과 붉은 단풍잎이 뒤섞여 공원길 위로 흩어지고 그 사이로 한 노부부가 천천히 걸어갑니다. 아내 순자는 지팡이를 짚고 있었고 남편 태수는 그녀의 팔짱을 살며시 받쳐들었습니다. 발걸음마다 낙엽들이 바스락거리며 뒤로 밀려났습니다.
여보, 또 이 계절이 왔네요.
순자의 목소리에 쓸쓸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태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저물어가는 햇살이 나뭇가지 사이로 비스듬히 내려앉고 공기 속에는 낙엽 타는 냄새가 은은히 퍼져 있었습니다.
그래, 벌써 시월 말이구나.
태수의 마음속에서 오래된 기억이 꿈틀거렸습니다. 매년 이맘때면 떠오르는 그 장면. 아직도 생생한 그날의 기억이 가슴 한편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집에 돌아온 부부는 현관에서 신발을 벗으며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복도 끝 굳게 닫힌 방문 앞에서 태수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이 계절만 되면 아직도 나는 그 방을 열지 못합니다.
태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문고리에 손을 올렸다가 다시 내렸습니다. 방 안에는 십 년 전 그대로의 모습이 고스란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순자는 남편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말없는 위로였습니다. 왜 그는 십 년째 그 방을 닫아둔 걸까요? 보다 나은 영상을 위하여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을 햇살이 복도 끝까지 길게 뻗어 있었습니다. 순자는 그 빛 속에서 잠시 망설였습니다. 앞에는 십 년째 굳게 닫힌 그 방의 문이 있었습니다. 손잡이에는 여전히 먼지가 앉아 있었고 문틈으로는 묵은 공기의 냄새가 스며나왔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준호방을 좀 정리해 볼까요?
태수는 거실에서 신문을 읽고 있었습니다. 아내의 목소리가 들리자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십 년이나 지났잖아요. 먼지도 쌓이고 공기도 탁하고. 그냥 조금씩만.
안 돼. 절대 안 돼.
태수가 벌떡 일어나 복도로 달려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두 손은 주먹을 꽉 쥐고 있었습니다.
그 방은, 그 방은 건드리면 안 돼. 준호가, 준호가 아직.
여보, 준호는, 준호는 이미.
말하지 마. 그 방은 준호의 방이야. 내가 살아있는 한 아무도 건드릴 수 없어.
창문 너머로 누런 낙엽들이 하나둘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계절은 변해가고 있었지만 이 집안의 시간은 여전히 그날에 멈춰 있었습니다.
여보, 이렇게 계속 살 순 없어요. 준호도 우리가 이러는 걸 원하지 않을 거예요.
나는, 나는 준비가 안 됐어. 아직, 아직 안 됐다고.
순자는 남편의 떨리는 어깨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단순한 정리가 아닌 다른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에 쥐어진 것은 십 년 전부터 숨겨둔 하나의 편지였습니다. 준호가 마지막에 남긴. 그러나 아내의 눈빛은 단순한 정리가 아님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 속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또 다른 비밀이 숨어 있었죠. 태수는 창가에 서서 떨어지는 낙엽을 바라보았습니다. 순자도 조용히 그 옆에 다가왔습니다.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십 년 전 그 마지막 가을을, 그때도 이렇게 낙엽이 하나둘 떨어지던 오후였습니다.
준호가 그 언덕길에서 미끄러진 게 바로 이맘때였지.
아니야, 미끄러진 게 아니라 넘어진 거였어. 낙엽 더미에서 뭔가 주우려다가.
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준호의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는 아들의 일기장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참 좋은 날이었다. 길에서 할머니가 무거운 짐 들고 계셔서 도와드렸더니 고맙다고 사탕을 주셨다. 나는 나중에 커서 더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다. 특히 혼자 있는 아이들을.
그 아이는 항상 남을 생각했지.
그날 오후 준호는 언덕길을 내려오다가 낙엽 사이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작은 새 한 마리였죠. 다친 새를 구하려다가 발을 헛디뎠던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그랬지. 마지막까지도 그 새를 품에 안고 있었다고.
그래서 더 미안한 거야. 그 따뜻한 마음 때문에. 우리 아들이.
순자는 일기장을 한 장 더 넘겼습니다. 거기에는 준호의 또 다른 꿈이 적혀 있었습니다.
보육원에 가서 아이들과 놀아주고 싶다. 엄마 아빠 없어서 외로울 아이들에게 따뜻한 형이 되어주고 싶다.
보육원? 준호가 그런 생각을? 우리가 몰랐던 게 참 많았구나.
그때 순자의 손가락이 일기장의 마지막 부분에서 멈췄습니다. 거기에는 아직 읽지 못한 페이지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마지막 장에는 봉투 하나가 끼워져 있었고 그 위에는 준호의 삐뚤삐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에게 나중에 꼭 전해주세요. 하지만 그들은 아직 그 봉투를 열지 못했습니다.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지 못한 채로 그 일기장의 마지막 장에는 아직 부모조차 읽지 못한 아들의 또 다른 비밀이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날 밤 태수와 순자는 처음으로 같은 침대에서 등을 돌리고 잠들었습니다. 십 년 동안 함께 견뎌온 슬픔이 이제는 그들 사이를 갈라놓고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새벽 네 시, 태수는 거실 소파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는 차가워진 커피 잔이 들려 있었고 눈은 준호 방 쪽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준호야, 아빠가, 아빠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십 년을, 십 년을 이렇게 살았는데 이제 와서 어떻게 놓아줘? 어떻게?
그의 목소리는 어둠 속에서 힘없이 흩어졌습니다. 아내도 잠들었고 세상도 잠들었는데 오직 그만 혼자 깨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순자는 부엌에서 홀로 설거지를 하다가 그만 그릇을 바닥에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살 수는 없어. 준호야, 엄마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깨진 그릇 조각들이 바닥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마치 그들의 마음처럼 산산이 부서진 채로. 거실에서 이 소리를 들은 태수는 그러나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일어날 용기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 후로 며칠 동안 태수는 더욱 자주 준호의 방 앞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은 더욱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준호야, 아빠를 용서해라. 아빠가, 아빠가 아직은 준비가 안 됐어.
순자는 복도 끝에서 남편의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의 어깨는 더욱 구부정해져 있었고 머리는 더욱 하얗게 새어 있었습니다.
여보세요?
순자야, 괜찮아. 요즘 얼굴을 못 봤네.
언니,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무리 많은 위로를 들어도 그들 부부의 마음속 깊은 상처는 아무도 손댈 수 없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날 밤 태수는 소파에서, 순자는 침실에서 각자 다른 공간에서 잠들려 했습니다. 십 년 전까지는 함께 울고 함께 그리워했던 그들이 이제는 혼자만의 슬픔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순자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대로는 정말 모든 것이 끝나버릴 수도 있다는 것을. 그녀의 서랍 깊숙한 곳에는 아직도 십 년 전부터 간직해온 그 편지가 있었습니다. 준호가 마지막에 남긴, 이제는 정말 그 편지를 꺼낼 때가 온 것 같았습니다. 설령 남편이 더욱 화를 내더라도, 하지만 그 편지 안에 적힌 내용은 그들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을 비밀이었습니다. 준호가 정말로 하고 싶었던 일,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이제 우리라도 살아야 한다고요.
순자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오랜 피로가 스며 있었습니다. 어둑한 거실에서 그녀는 태수와 마주 서 있었습니다.
민호방을 정리해야 해요. 벌써 십 년이나.
안 돼.
태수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그의 어깨는 굳어 있었고 시선은 아들의 사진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그 방을 열면 민호를 두 번 죽이는 거야.
순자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몸을 돌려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뒤돌아보지도 않았습니다. 방문이 조용히 닫히는 소리가 집안의 침묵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태수는 혼자 남았습니다. 거실의 소파에 털썩 주저앉아 커피 테이블 위의 사진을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스물여덟 살 민호의 밝은 미소가 그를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아빠가, 아빠가 잘못했니?
그의 손이 사진 프레임을 어루만졌습니다. 유리 표면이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어느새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창밖에서는 가을 낙엽들이 바람에 흩날리며 유리창을 두드렸습니다. 떨어질 때가 된 것들은 결국 떨어지는 법이었습니다. 하지만 태수는 그 자연의 이치조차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점점 모든 것으로부터 멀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아내로부터, 세상으로부터, 그리고 어쩌면 살아있는 자신으로부터도. 그러나 태수가 고개를 떨군 그 순간 안방 서랍 속에는 이미 두 사람의 운명을 바꿀 단서가 잠들어 있었습니다. 며칠째 이어진 침묵 속에서 태수는 혼자 민호의 방에 앉아 있었습니다. 순자와의 말다툼 이후 집안은 더욱 무거워졌고 두 사람은 서로를 피하듯 지냈습니다. 무심코 책상 서랍을 열어본 태수. 삐걱하는 소리와 함께 드러난 서랍 안에서 그의 손이 멈췄습니다.
이게 뭐지?
오래된 봉투 하나와 누렇게 변한 종이 한 장. 봉투를 조심스럽게 열어보니 아들의 또박또박한 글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빠, 엄마 미안해요. 제가 찾아야 할 곳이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짧은 편지였지만 태수의 가슴은 요동쳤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놓인 종이, 거기엔 한 보육원의 주소가 적혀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방문이 조용히 열리며 순자가 들어왔습니다. 태수 손에 든 편지를 본 순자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건 어디서?
서랍에 있었어. 여보, 이게 뭐야? 민호가 왜 보육원 주소를?
순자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이건 당신이 모르는 거야.
창밖에서 불어온 바람이 방 안으로 낙엽 몇 장을 날려보냈습니다. 그 바람처럼 두 사람의 마음에도 뭔가 새로운 기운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죽기 전 품고 있던 마음, 그들이 전혀 몰랐던 아들의 마지막 소망. 방 정리는 이제 단순한 정리가 아니었습니다. 그 주소에 적힌 이름은 부모의 삶을 완전히 뒤흔들 단서가 될 것이었습니다. 가을 오후, 태수와 순자는 아들이 후원했다는 보육원 앞에 서 있었습니다. 낡은 벽돌 건물 사이로 아이들의 맑은 웃음소리가 바람을 타고 흘러나왔습니다. 마당에는 누렇게 물든 낙엽이 떨어져 있었고 그 위로 아이들이 뛰어다니며 놀고 있었습니다.
이곳이 우리 아들이 마음을 둔 곳이었구나.
태수의 떨리는 목소리에 순자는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원장 선생님이 그들을 맞이하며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은 당신들의 아들분이 생전에 후원하던 청년이 있습니다. 꼭 만나보고 싶어 하더라고요.
잠시 후 스물다섯 살쯤 되어 보이는 청년이 다가왔습니다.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그러나 눈가에는 깊은 감사의 빛이 어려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형님 덕분에 대학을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청년은 낡은 가방에서 편지 몇 통과 작은 선물들을 꺼냈습니다.
형님이 보내주신 편지들이에요. 너도 누군가에게 따뜻함을 나눠주는 사람이 되길 바란다고 항상 써주셨어요.
태수와 순자는 아들의 또렷한 글씨를 보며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아들이 홀로 품었던 따뜻한 마음, 그 선한 뜻이 여기 살아 숨쉬고 있었던 것입니다. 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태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일을 하고 있었구나.
그제야 두 사람은 깨달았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아들의 마음은 이곳에서 이 청년을 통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순자의 입술이 떨리며 무언가 말하려 했습니다. 태수조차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녀만이 간직해온 충격적인 고백이 흘러나오려 하고 있었습니다. 보육원 문을 나선 세 사람의 발걸음이 낙엽길 위에서 바스락거렸다. 황금빛 가을 햇살이 기울어져 그들의 그림자를 길게 늘어뜨렸고 바람이 불어 낙엽들이 하늘거리며 춤을 추었다. 태수는 천천히 걸으며 생각했다. 아들의 죽음을 붙잡고 있어야 할 짐이라고만 여겼던 지난 시간들을. 하지만 이제 알 것 같았다. 그 사랑이 다른 생명에게 전해져 새로운 꽃을 피우고 있다는 것을.
여보.
순자가 남편의 손을 잡으며 속삭였다.
내려놓음은 잊는 게 아니라 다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아이도 이렇게 다른 모습으로 우리 곁에 있는 거 아닐까요?
청년은 부모 사이에서 따뜻한 웃음을 지었다. 그의 눈빛에서 태수는 오래전 잃어버린 아들의 모습을 보았다. 세대와 인연을 넘어 이어지는 생명의 다리를. 발밑에서 바스락거리는 낙엽 소리가 과거의 슬픔을 덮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리듬처럼 들렸다.
흙 냄새와 차가운 바람이 어우러져 삶은 계속된다고 속삭이는 것 같았다. 석양이 세 사람을 감싸며 물들였다. 그들의 발걸음은 더 이상 무겁지 않았다. 당신은 지금 어떤 짐을 붙잡고 있습니까? 혹시 내려놓음이야말로 새로운 길을 여는 시작이 아닐까요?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